그리고 어렸을 때 교환일기도 했었는데 나랑 이제 합쳐서 세 명이서 교환일기 했었거든요. 나중에 커가지고 애들이랑 다시 봤단 말이야. 봤는데 내가 적은 거 보니까 나 그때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더라. 아, 아, 이, 오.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마이크 테스트 좀 했습니다. <laughs> 이거 옷 받은 거 이쁘죠? 그리고 내일은 방송에서 간식 먹방 할 것 같아. 그래서 코하쿠토도 샀는데 어, 코하쿠토가 약간 보석 같은, 딱딱하진 않고 그냥 젤리.
난 진짜 젤리하면 하리보 먹다가 이빨 깨진 동생밖에 생각 안남 리을은.
와, 하리보는 진짜 딱딱하지. 나는 솔직히 그게 왜 유행을 했었는지 이해는 안 가. 그 하리보 곰젤리. 아, 나는 개인적으로 하리보 곰젤리는 내 취향 아니었어. 이거는 처음 맛보자마자 어, 이거 왜 딱딱하지? 이 생각 들었었어. 어, 이게 젤리인가? 하이어 고무? 하이어 젤리 그래서 있잖아. <laughs> 아, 그리고 젤리 중에 그것도 맛있어요. 아, 긴 통에 들어있는 건데? 긴 통 젤리. 아, 요거 요거 프루팁스. 이게 왜 나오지? 아, 나 근데 진짜 요즘 눈물이 많아졌달까? 혼자 있을 때 침대에 딱 누워있다가 배가 고픈데 먹으면은 살찔 것 같은 그 기분 뭔지 알아? <laughs> 그게 너무 서러운 거야. 진짜 그게 너무 서러워가지고 침대에 누워서 배민 보다가 하, 이러다가 너무 서러워가지고 울컥해버렸지. <laughs> 어제 그러고 입욕제 하면서 이제 빵 같은 거 시킬라 그랬거든. 그 열려있는 카페가 있는 거야. 어, 케이크 괜찮은데? 하다가 또 양심이 너무 찔려가지고 아, 아니야. 뭔 케이크냐, 미쳤나봐 이러고 나와가지고 김부각이랑 아이스크림 먹어버렸어. 근데 그러고 시간 지나고 배가 고파지는 거야. 또 밥 먹은 지 꽤 지나고 나서의 이제 두 번째 끼니여가지고 이제 중간중간 간식을 많이 먹긴 했지만은 두 번째 끼니로 고기 시켜가지고 먹었어.
조각 케이크에 음료 먹으면 배 안 차? 아 물론 후식으로.
아, 후식으로 밥 먹고 나서 조각 케이크에 음료. 그러면은 배 차지.
유월 되기 전까지 오 킬로그램만 빼야겠다. 못 빼면 옴세 반년 동안 안 놀린다. 스스로 제약을 걸어야지.
못 뺐으면 좋겠다. 너무하다고? 일단 놀리는 게 디폴트 값인 게 너무한 거 아니야? 나한테 너무해라고 할 게 아니라 일단 놀린다는 그게 디폴트 값인 게 너무하잖아. <laughs> 너무해!
아니야, 우리는 놀린 적 없어. 그냥 대화를 한 거야.
Good. 여러분들이 최고.
에이 우리가 놀려봐야 얼마나 놀린다 그래 너무해.
<laughs> 내 목소리가 취향인 사람은 한 명쯤은 있긴 하겠지라고 생각은 했는데 있긴 하네. 난 예전부터 내 목소리 마음에 안 들었단 말이야. 영상 찍고 나서 영상 확인할 때 나는 내 모습보다 내 목소리가 더 싫었었어. 그래?
와, 이게 있네. 담비 목소리 듣는 것도 좋아할까 혹시?
담비 목소리? 한 명쯤은 있지 않을까? 내 기분마다 목소리가 달라지는데 이 달라지는 목소리 중에서 하나쯤은 너의 취향이 있겠지. <laughs> 약간 이런 기분. <laughs> 뭘 좋아할지 몰라서 그런 느낌? 그리고 어렸을 때 교환일기도 했었는데 나랑 이제 합쳐서 세 명이서 교환일기 했었거든요. 나중에 커가지고 애들이랑 다시 봤단 말이야. 봤는데 내가 적은 거 보니까 나 그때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더라. 난 정말 기억이 안 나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더라? 분명 그 교환일기 쓴 기억은 있거든요? 내가 좋다고 썼던 그 사람은 기억이 안 나. 누구지? <laughs> 게다가 선배였다? 무슨 무슨 오빠 이렇게 적혀있는데 이 이름을 가진 사람이 있었나? <laughs> 그 생각했었어. 교환일기 적으면서 진짜 별거 다 적었어. 롤링페이퍼. 롤링페이퍼는 이제 학교 끝날 때, 어렸을 때도 롤링페이퍼 했었는데 이제 롤링페이퍼가 칭찬을 적어야 되잖아요? 초등학교 때였는데 여자애들 되게 극심히 놀리는 애가 있었어. 근데 걔 롤링페이퍼가 딱 온 거야. 음, 막 고민하다가 넌 정말 여자애들을 잘 <laughs> 놀리는구나? <laughs> 그렇게 적었다가 빠꾸 먹어가지고 다시 적었었어. 쑥쑥 지우고. 걔가 탁구, 탁구부였거든. 넌 정말 탁구를 잘 치는구나. 아마 그 롤링페이퍼 대부분이 탁구 얘기였을 거야. 구십 퍼센트는 좋아해서. 근데 실제로 걔가 나 좋아했었어. 인기쟁이는 아니고.
무슨 자신감이지.
나? 아 근데 진짜 좋아했었어. 걔가 진짜 나한테 문자로 나 좋아한다 그랬었어. 그리고 그때는 문자 보내면은 이제 위에 부분 이렇게 뜨고 띄어쓰기 엄청 엔터 엄청 하면은 내려, 내려야지만 볼 수 있는 그거란 말이야.
너 초등학교 때면 손.
진짜 엄청 엄청 뜸들여가지고 나 띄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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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하트. 아직도 기억나. 그렇게 직접적인 고백받은 거는 그때가 처음이었단 말이야. 대차게 찼냐고요? 그런 거 잘 못해가지고 대차게는 아니고 아마 대충 둘러둘러서 거절했던 것 같아. 아 그리고 예전에 그런 것도 있었잖아. 좋아하는 애에게 뭐 이 글을 뭐 보내시오. 그럼 이루어질 테니 이러면서 어, 행운의 편지 이런 것도 많았어. <laughs> 몇 명은 본인이 다침, 몇, 몇 명은 뭐 사랑이 이루어짐.
이 편지는 영국으로부터.
지금은 그냥 보면은 아, 뭔 이런 꺼림칙한 게 다 있어 이러고 그냥 지나치는데 그때는 그런 거 괜히 믿어가지고 아이고 어떡해, 아이고 진짜 어떡하지 이랬다가 나 진짜 보냈던 적 있다.
다행히 그때 대충 넘어갔어. 그걸 나한테 처음 준 애는 누구였을까? <laughs> 그리고 그때 사진 찍는 걸로도 많이 놀았다. 애들끼리 서로 막 엽사 찍으면서. 그리고 생일 되면은 무조건 걔 엽사 올렸어. 내 생일 때 무슨 엽사가 올라올까 걱정하는데 막상 안 올라오면 섭섭. <laughs> 맞아. 근데 또 막상 안 올라오면 섭섭하기도 해. 저요? 저 올라왔죠. 왜냐면은 참 많이 바뀌었으니까. <laughs> 내가 안경 낀 거랑 안 낀 거랑 차이가 심하거든. 그리고 이제 머리 헤어스타일이 원래는 올백이 포니테일이었거든. 거기에 안경? 요거랑 앞머리에 이제 머리 푼 그거랑도 차이가 있었어. 내가 엄청나게 <laughs> 단계별로 이렇게 막 점점 이렇게 됐어가지고 엄청난 먹잇감이 됐지. 안 올라올 수가 없었어. 자는 모습, 나 자는 모습 맞아. 나도 찍혔어, 자는 모습. 다행히 그거는 친구가 안 올렸고 그 친구 핸드폰에 간직되어 있지. 나 진짜 보고 깜짝 놀랐잖아. 와, 내가 이렇게 생겼다고? 내가 그때는 필터를 참 진짜 잘 썼어. 그땐 진짜 세계꾼이었어. 근데 지금은 셀카 어떻게 찍는지도 까먹었어. 지금 하나 찍어볼까? 많이 찍은 것 같지만 여태까지 찍은 거 단 한 장. <laughs> 아, 좀 위에서 찍으라고 그러던데. 위에. 난 왜 아래가 더 찍기 편하지? <laughs> 위에서 찍어보자. 얼짱각도. 실패! 후면 카메라로? 와, 그건 나 진짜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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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할 것 같은데. 내가 사진빨을 진짜 못 받아서. 찍혔나? 와, 찍혔는데 진짜 개못생겼어. 안댕. 개못생겼어.